조용한 오후, 인적이 드문 주택가. 한 집 앞에 걸음을 멈춘 이 남자, 뭔가 수상하지요? 대문을 두고 남의 집 담을 넘는다는 건 그렇습니다. 빈집을 노리는 도둑이라는 건데요. 대담하고도 빠르게 방안을 뒤지더니 금방 값나가는 물건을 찾아냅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도둑만 신이 났습니다.
찾았네. 여기 있었네.
이렇게 원하는 물건을 챙긴 후 유유히 사라지는 남자. 그리고 초승달이 뜬 어느 밤. 이렇게 깜깜한 밤이면 더욱 바빠지는 사람들이 있죠. 아, 남의 집을 내 집처럼 드나드는 모습이 좀 전에 봤던 바로 그 도둑 아닙니까? 그런데 이 빈집 털은 남자가 아니었군요. 이 여인에겐 대담한 절도 행각보다 더 놀라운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그녀의 정체입니다.
돈가스 2개랑 스파게티 하나 준비드리겠습니다. 네. 나오셨어요, 사장님?
별일 없고?
네, 별일 없습니다.
오늘 어땠어?
오늘 오후에.
아니, 이 레스토랑의 사장님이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어? 자기 왔어? 이제 퇴근하는 거야?
그녀의 애인이란 이 남자 역시 남의 집을 털던 그 도둑 아닙니까?
아, 너무 피곤해 보인다.
아, 말도 마. 오늘 거래처만 5군데 돌았다니까.
아, 정말?
아, 스트레스.
앉아.
어.
배고프겠다. 맛있는 거 해줄까?
어.
그래, 잠깐만.
자기야. 사랑해.
나도.
이들은 평범을 가장한 도둑 커플일까요? 아니면 서로의 정체를 속인 채 지금 만나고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가 시작된 건 한 달 전. 현호 씨가 사람이 없는 빈집에 담을 넘었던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집으로 들어온 후 그는 곧바로 집주인의 침실로 향했고 대담하고도 익숙하게 방안을 뒤지기 시작하더니 금세 자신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냅니다.
참, 이렇다니까. 요즘 여자들은 귀한 걸 몰라. 이거면 됐다.
애초 이 집에 침입한 목적은 누가 봐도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 뭔가를 보고 발걸음을 멈추는 이 남자. 아니, 이게 누굽니까? 여긴 혜원 씨의 집이었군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보석을 훔치러 왔다 오히려 마음을 뺏긴 것 같은데요. 그리고 며칠 후 여기에도 마음을 뺏긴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진짜 예쁘다. 고마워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사랑에 푹 빠진 것 같네요. 꽃다발을 받는 주인공이 누군가 했더니 어머니 뻘인 순남 씨.
제가 진작에 식사 대접하고 싶었는데 죄송해요. 이제 뵙네요.
반가워요. 근데 꽃이 너무 예쁘다. 이거 우리 혜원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혜원이는 꽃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맞아.
이건 혜원이 거?
역시. <laughs> 난 이렇게 자꾸 반짝거리는 게 좋더라. <laughs> 엄마, 이 오빠 바람둥이 같지?
예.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 조심해야 돼.
<laughs> 아닙니다. 혜원이 이런 면에 푹 빠진 건데요, 뭐.
사실 혜원 씨에겐 이즘 온갖 정성을 다하여 다가오는 남자 영재 씨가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혜원 씨의 집 앞에 도착한 영재 씨. 표정을 보니 점수를 많이 딴 것 같은데요.
오늘 식사 맛있게 잘 먹었어요. 다음엔 내가 대접할게요.
네. 그럼 쉬세요, 어머니.
응?
전화할게.
응, 고생했어. 조심히 가.
결혼까지 생각하는 것 같지만 혜원 씨의 마음은 그리 간단치가 않습니다.
엄마 어때?
괜찮은 것 같아. 넌 어때? 마음이 중요하지.
나 잘 모르겠어. 요새 레스토랑도 너무 힘들고 그냥 저 사람이랑 재혼해서 살까 싶기도 하고.
아휴, 박서방 그렇게 갑자기 떠나고 네가 너무 힘들었지. 이제 진짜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엄마 소원은 그것뿐이야.
알았어, 엄마. 엄마 고생 안 시킬게. 들어가자.
가자.
아, 그녀에겐 아픈 과거와 고단한 현실이 있었군요. 거기다 수상한 남자까지 다가오고 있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마트에 다녀오는 순남 씨 앞에 뜻밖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어머니, 이거 저 주세요. 이야, 이거 안 무거웠어요? <laughs>
아유, 오늘도 왔어? 아, 출근은 어떡하고?
저 영업직이라 괜찮아요. 외근이 많아요. 와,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어머니. 오늘 저랑 밖에서 점심 같이 해요. <laughs>
아유, 어떡해.
아, 얼른 가요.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릴 말씀도 있고. <laughs> 가요, 얼른.
평범한 회사원의 모습으로 어머니의 환심부터 사려는 걸까요?
어머니, 근데 혹시 제 얘기 해보셨어요?
아직.
아, 언제 하실 거예요? 예?
금방 할게. 근데 자네 저번에 나한테 말한 거 그거 진짜 지킬 거지?
아, 진짜 못 믿으시나 본데. 잠시만요.
이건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현호 씨가 한 약속이란 무엇이고 수남 씨는 뭘 보고 이토록 놀라는 걸까요?
진짜였네? 아, 난 그냥 하는 소린 줄 알았지.
아, 제가 거짓말을 왜 해요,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제 얘기 좀 잘 좀 해주세요. 예?
그날 밤.
다녀왔습니다.
그래, 일로 와봐.
왜? 왜? 무슨 일 있어?
혜원아, 내 얘기 잘 들어봐.
얘기해봐.
낮에 있었던 일을 딸에게 전하는데요.
너 어떻게 생각해?
엄마, 일단 내가 그 사람 만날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렇겠지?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모녀의 마음이 움직인 이유는 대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뭐라고? 당분간이야 헤어지자는 거야.
그건 알아서 생각해. 나 바빠서 미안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이러는데?
당신 잘못한 거 없어. 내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서 그래. 더는 묻지 마. 나 갈게.
혜원아! 혜원아!
결국 영재 씨와의 결별을 선택한 혜원 씨. 현호 씨는 마침내 그녀의 마음도 훔친 걸까요? 공들여 외출 준비를 하는 혜원 씨. 그녀에겐 이별의 그늘 같은 건 없어 보입니다. 한편 요즘 들어 무척이나 행복한 이 남자. 혜원 씨가 자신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배고프지?
아.
내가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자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다. <laughs> 짜잔!
우와! 맛있겠다. 이거 다 준비한 거야? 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자, 앉아.
너무나 빨리 가까워진 두 사람. 혜원 씨는 과연 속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속이고 있는 걸까요?
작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미모의 여인 는 몇 년 전 남편을 교통사고로 잃고 혼자 살아가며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집에 도둑이 들어 값비싼 보석들을 훔쳐가는 일이 발생했는데 얼마 후 는 자신의 집에 들어왔던 도둑과 사귀게 됩니다. 두 사람이 만나고 얼마 후 를 만나기로 결심한 결정적인 이유가 밝혀지게 됩니다.
혜원 씨가 현호 씨를 만난 지 한 달 후
아, 네, 음, 음, 음.
자기야, 괜찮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자기야, 자기야?
분명 같이 시작한 술자리였는데 현호 씨만 만취한 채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현호 씨 아파트 주차장으로 승용차 한 대가 급하게 들어섭니다. 운전석 문이 열리고 내린 사람은 영재 씨?
아무도 없다. 혜원아, 빨리 내려.
오늘 밤 현호 씨를 이토록 취하게 만든 건 우연이 아니었던 걸까요?
안 깨게 조심해.
그렇다면 두 사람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아, 여기 어디?
해결되면 연락할게. 고마워.
정말 혼자서 괜찮겠어? 도와줄까?
아니야. 어차피 내가 처리할 일이야. 깨겠다. 얼른 가. 얼른. 나 간다.
조심해.
어?
그녀가 뭘 하려는지 아는 영재 씨는 걱정이 가득합니다. 아이고, 현호 씨 정신 좀 차려요. 그나저나 오늘 밤 현호 씨는 과연 무사할까요?
자기야, 얼른 문 열어. 나 너무 힘들어.
여기가 어디지?
집이야.
현호 씨가 현관문을 여는 바로 그 순간 혜원 씨의 표정이 밝아집니다. 거짓으로 접근해 집의 비밀번호를 알아낸 다음 이제 그녀는 뭘 하려는 걸까요?
아, 좀 정신 좀 차려봐.
연아, 사랑해.
사랑? 웃기고 있네. 난 전혀 아니거든.
이때까지도 현호 씨는 그녀의 사랑을 모두 얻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출근한 현호 씨가 온종일 전화기를 붙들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연락이 끊긴 혜원 씨.
아우!
당장 가볼 수도 없는 노릇.
장윤호 씨! 장윤호!
아, 예.
지금 보이는 거야? 손님 미팅 하고 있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예, 금방 가겠습니다. 예. 아, 예, 예.
도둑질은 부업인 걸까요? 현호 씨는 이 회사의 성실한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여느 때보다 길게 느껴진 미팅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저기 그 요 앞에 가면 유명한 맛집이 하나 있거든.
팀장님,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오늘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야야, 장윤호! 장윤호!
한편 그 시간 현호 씨의 집엔 아까부터 도착해 어두운 집안을 뒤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오래 걸리지 않아 원한 것을 찾아 물건까지 확인한 도둑? 아니, 혜원 씨?
장현호, 이제 너랑은 끝이다.
처음부터 현호 씨에겐 한치의 마음도 없었던 그녀. 그렇게 원하는 물건을 갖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잠시 후 급하게 집으로 돌아온 현호 씨. 역시 물건이 있던 서랍부터 확인을 합니다.
예원. 예원! 너 나한테 진짜 이럴 거야? 아!
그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건 바로 1시간 전.
이게 뭐야?
회사를 나와 곧바로 달려간 혜원 씨의 레스토랑은 문이 닫혀 있었고 불길한 예감에 휩싸인 그는 곧바로 그녀를 찾아 나섰.
혜원이 어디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나도 모른다고 했지? 계속 이러면 나야말로 경찰 부를 거야.
경찰 신고해봐요. 신고해봐요. 그랬다간 우리 다 죽는 거야. 이러려고 나한테 연락했어요? 둘이 다 짠 거지?
이봐, 말은 똑바로 해. 먼저 짠 건 자네 아닌가? 어쨌든 나한테 연락 않고 사라졌으니까 알아서 찾든지 신고를 하든지 둘이 알아서 하라고. 당장 나가!
아, 천하의 나 두고 봐요. 지발로 나한테 오게 돼 있거든요.
서로 속였다니요? 이들 사이에 뭔가 말 못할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며칠 후 오랜 침묵을 깨고 외출에 나선 순남 씨. 마치 잠복근무를 하듯 집 앞을 지키던 현호 씨. 모습을 숨긴 채 순남 씨의 뒤를 뒤쫓아 혜원 씨를 찾으려나 봅니다. 그런데 잠시 후, 아니 이게 누굽니까? 현호 씨. 혜원 씨가 아니라 도둑맞은 물건을 찾으러 온 것입니까? 바로 그때.
장현우 씨. 저는 진짜 아무 잘못 없어요.
남의 집에 들어가서 절도를 했는데 잘못이 없어? 어?
야, 혜원아. 야, 우리 사이에 절도라니. 어?
아니에요. 이 사람 저한테 스토커였어요.
야, 우리가 2년을 넘게 같이 사귀었다. 어? 그래, 결혼은 안 했지? 근데 같이 살았잖아. 그리고 그 보석 가져간 이유는 네가 더 잘 알잖아.
아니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이 사람 저한테 스토커였어요.
야, 우리가 2년을 넘게 같이 사귀었다. 어? 그래, 결혼은 안 했지? 근데 같이 살았잖아. 그리고 그 보석 가져간 이유는 네가 더 잘 알잖아.
아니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는 두 차례에 걸쳐 그녀의 집에서 고가의 보석을 훔쳤고 는 그를 절도죄로 신고했는데요. 하지만 재판 결과 절도죄는 인정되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 숨겨져 있던 사연이 드러나게 됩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된 건 2년 전.
예, 나오시죠. 예, 예.
아, 잘 부탁드려요. 요즘 레스토랑은 음식만큼 분위기도 중요하잖아요. <laughs>
아이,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그리고 말이죠. 언제든지 변경사항이 있거나 요구사항이 있으면은 저희 장윤호 씨한테 연락하면 됩니다.
아, <laughs> 잘 부탁드려요. 제가 언제 한번 밥 살게요.
인테리어 회사의 직원과 고객으로 만난 두 사람은 곧 연인이 됩니다.
사랑해.
나도.
사귄 지 한 달 후 혜원 씨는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합니다.
자기 아직 안 잤어? 나 늦는다고 먼저 자라 그랬잖아.
내가 기다린다 그랬잖아. 일찍 오라고 했잖아. 아니, 여자가 12시 넘어서까지 뭐 하고 다니냐? 야, 너 남자 만나냐?
뭐야, 지금 조선시대인 줄?
자기야, 요즘 남자들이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laughs> 우리 현호 누나 늦게 들었다 삐졌구나. <laughs> 화 풀어. 응?
하여튼 여자들이란. 전 마누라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여자들이 밖으로 나돌아다니면 남자를 아주 우습게 봐. 그땐 진짜 좋은 방법이 있지. 아주 좋은 방법. 내가 그렇게 우습냐?
장현우는 여자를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는 폭력남이었고 실체를 알았을 땐 이미 늦었습니다.
야, 이리 와.
2년간의 고통 끝에 가게를 지인에게 맡기고 도피 생활을 시작한 혜원 씨. 하지만 그럴수록 장현우의 집착은 더 심해졌고 그녀를 만나기 위해 도둑이 돼 보석을 훔치게 됩니다. 그 후 가족들에게 자신의 절도를 알린 장현우. 그 보석은 세상을 떠난 남편이 남긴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어떻게든 설득해서 혜원이 나한테 보내요. 에?
너 어떻게 생각해? 우리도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순 없으니까. 우선 만나서 설득해보고 그때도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찾아볼게. 진짜 그 남자가 너무
그 후 주변을 정리하는 척하며 남자를 잘 달래보려 했지만 소용없다는 걸 알게 된 혜원 씨. 결국 마음을 바꿔 남자에게서 보석을 찾게 되자 또다시 행방을 감춰버렸던 것입니다.
장현호, 이제 너랑은 끝이다.
그렇게 사라진 여자를 찾기 위해 장현우는 또다시 도둑이 됩니다.
수사 결과 는 자신의 폭력과 집착을 피해 결별을 선언한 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 그녀의 집에 침입해 고가의 보석을 훔쳤는데요. 물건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그녀가 자신을 다시 찾아올 것이라 생각했지만 참다 못한 이 경찰에 신고하면서 검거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경우 단순히 여자를 만날 목적으로 일시적으로 가져왔고 다시 돌려준 점을 볼 때 불법 영득 의사가 없는 것으로 보아 절도죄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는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징역 1년 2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집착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